자, 오늘은 땅을 보러 왔어요. 여기가 멜번 시내에서 조금 벗어나서 지금 보면 저쪽이 고속도로예요. 메인 고속도로. 고속도로 출구가 저기 있고, 출구에서 나와서 바로 나오면 이 땅이 있는데 이게 육 점 칠 헥타르인가? 뭐 평수를 계산하니까 이만 이백, 이백칠십 평인가 그렇더라고요. 저기 토끼가 지나가네. 빠르다. 가죠 여기? 토끼? 꽤 빠르네. 하여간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기다랗게 요쪽 면으로 저기까지 저 컨테이너 박스 있는데 저 정도까지 해가지고 여기 담장 있고 저 끝에까지 보이는 엄청 길게 저 끝에 나무 있는데 저기까지인 것 같고, 여긴 닭도 기르네. 응? 옆쪽에서 닭을 기르네. 여기서 아 여기는 이렇게 해서 계란, 계란하지. 맞아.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노아 기른 닭 계란을 팔아요. Free range egg라. 우리나라에서는 뭐 유기농 뭐 그렇게 하는데 여기는 대부분 계란 이런 게 많아요. 이게 얼마냐? 일 점 사 밀리언에서 일 점 사오 밀리언 사이. 한적하고 경치도 좋고 여기가 좋은 게 저 옆에 이제 저 옆에 공항이 있어요. 그리고 아마 이건 나만이 강하게 예상하고 있는 건데 요 앞에 저쪽 땅으로 고속도로 건너편으로 디즈니랜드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는데, 와, 이걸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밀리언이면 한 일 점 사 밀리언이라고 하면은, 그러니까 이제 일 점 사 밀리언은 이제 시세가 그 정도 되는 거고, 일 점 오 밀리언 집 땅 주인이 그만큼 받고 싶어 하는 거고, 일 점 오 밀리언이면 일 점 사 밀리언 그러면은 한 구백 원, 팔백오십 원 잡으면 얼마야? 한 십이억, 십삼억 안 하겠네요. 십이억 얼마? 아니, 십이억 얼마 정도 하는데 이런 땅을 이만 평을 살 수 있어요. 고속도로 출구에서 바로 가까워. 저기에는 디즈니랜드가 들어올 수 있어. 고속도로 출구에서 여기가 이 분? 이 분, 일 분? 이 정도 돼요. 저쪽에서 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. 고속도로가 여기 있잖아요. 고속도로가. 고속도로가 여기서 차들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다니니까. 야, 이런 땅을 참 돈만 있으면 사는데 아쉽네요. 지나가다가 공항, 공항 갈 일이 있어서 지나가다가 잠깐 들려봤어요. 와, 좋다. 사고 싶다. 한, 야, 이 디즈니랜드가 들어오면 여기가 얼마, 땅값이 얼마나 오르겠어. 이런 땅을 만약에 저쪽 좀만 더 저기서 한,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만 안쪽으로 들어가도 평당 한 삼, 사백만 원 하니까. 근데 이만 평이면 삼, 사백만 원이면 얼마야? 씁쓸하네요. 사고 싶은데 살 수 없는 현실이.